맘마 먹읍시다. 아, 이거 해줄게. 옳지, 여기 앉아.
싫어. 아빠 좋아해.
어, 옳지, 옳지. 이쪽으로 와. 옳지, 옳지.
힘내요. 힘내요. 저 뭐야? 힘내요.
개미야? 어, 서준이가 봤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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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밥. 있어.
응, 자, 아, 이거 한 입 먹고.
응. 뭐.
응, 응, 알았어.
아니야.
자, 여기다 놔둘게.
아니야.
어, 아빠가 먹을게. 응,
아기.
응. 아빠가 해줄게. 자, 여기 있다.
어디야?
우와. 잘 먹네. 아, 감자.
응, 응.
응, 그것도 줘? 응.
응.
아, 아, 우와. 우와, 잘 먹는다. 안녕 했어? <laughs> 안녕하세요, 됐어? 자,
알겠다.
이백이 저리 가. 자, 아, 우와, 잘 먹었네, 우리 아들.
또, 잡았지.
버스 타고 싶어? 맘마 잘 먹으니까 버스 타러 가야겠네.
줘.
응, 맘마 또 한 입 먹을까?
이제 빼빼
삐용삐용이 나왔어?
응.
아, 삐용삐용이 나왔어요?
다 있다요.
카이오로가 나왔어요?
이제 타요.
저거 타러 갈까?
응.
알았어. 서준이 맘마 잘 먹으니까. 자, 아.
또또또또또.
우와.
자, 이것도. 우와. 그거 줘요? 감자? 응.
감자 아니야. 이게 뭐야?
자.
이거 줘요, 이거, 이거.
응.
이거 줘요.
그거 줘요?
응.
응, 알았어. 자. 그래서 아빠가 줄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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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우와. 그것도 줘요? 서진이가 젓가락으로 해볼까?
응.
봐봐. 엄지.
이게 아닌 게 아니야.
이거 아니에요?
뚜두두.
아빠 갖고 올게. 아빠 갖고 올게. 앉아있어. 이거예요?
응.
응. 가자, 가자. 응, 아이고, 여기 앉아. 어, 옳지. 자, 손가락. 자, 손가락. 이쪽 손, 이쪽 손. 옳지.
아빠, 아빠지.
응. 음, 음.
아빠, 아빠 진짜 아빠도 아빠.
오, 됐어? 잘했네. 자, 이거 먹어봐.
이게 뭐 뭐야?
자, 이거.
이게 뭐 뭐야?
너무 많아, 이거. 조금만. 이렇게. 옳지. 잡아. 잡으세요.
봐봐.
잡아. 옳지. 잡았다. 우와.
뭐?
먹어.
안 보여.
안 매워, 안 매워. 안 매워요. 아.
시작.
아.
엄마 찾았어?
아예 떨어졌다. 다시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아나?
조금만. 요만큼만. 잡았다. 우와. 우와.
할머니다.
그건 맛살이에요, 맛살.
할머니다.
어우, 잘 먹네. 우와, 선생님 엄마 잘 먹는다. 안녕. 아, 맘마도 한 입.
이게 아니야.
응, 이거 아니야? 알았어. 아, 맘마도 한 입. 맘마 먹고. 우와.
응, 응,
그거 줘요? 알았어, 아빠가 줄게.
응, 응.
응. 서진이가 할 거야?
응.
옳지, 옳지, 옳지.
아빠 찌찌, 아빠 찌찌.
잘했어요. 해보세요. 씹어보세요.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
아니요.
자, 하나만. 옳지. 옳지. 우와. 먹어요.
원래 크기로 돌아오니까 좋지.
응. 옳지. 꼭꼭 씹어 먹어요.
너희 덕분에 휴고를 구했어. 고마워, 모두들.
아이, 예뻐라. 서진이 맘마를 이렇게 잘 먹었나? 아이, 예뻐라. 맘마도 한 입. 맘마도 한 입 먹고. 옳지. 이거 한 입 먹고. 옳지. 떨어졌다. 서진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아. 아빠가 해줄게. 자, 요거 잡으세요.
이게 뭐고요?
그거 먹을 거예요?
응. 응.
응, 응. 옳지. 근데 그거 너무 많은데? 너무 많아요. 응. 옳지.
뚜뚜.
또 줘요, 맘마?
뚜뚜.
아. 와.
응.